간다.
아, 이건 이건 이건.
아이고.
근데 이거 하니까 우리 뽀뽀했던 기억나네.
옛날에? 난 기억이 안 나.
난 둘이 한 번 더 했으면 좋겠어.
이제 상처 주네. 젠가 젠가 뭐 써져 있을걸?
뒤집으면
봐봐, 있잖아.
뭐야?
뭐야?
두 멤버 지정해서 뽀뽀 시키기.
<laughs> 와! 두 멤버 지정해서 뽀뽀 시키기.
너가 시키는 거야. 너 그때도 네가 걸렸는데 네가 자기한테 뽀뽀하라 그래가지고 내가
또 할래? 뚜뚜루뚜
뚜뚜루뚜가 이거 뚜뚜뚜 다 이거.
아,
일단은
어, 어, 저런 거 이상한 거 나왔어. 저런 거 이상한 거 나왔어. 어떡해.
와, 예! 올해 뽀뽀하기? 뽀뽀 as in 이, 이런 뽀뽀요? 그러면 창빈이 형이랑 저랑
오. 오.
어때요? 어때요? 저 사랑하잖아요. 저 사랑하잖아요.
숨겨왔던 나의 수줍은 마음 모두 내게 줄게.
저 사랑하잖아요.
Yeah, yeah, yeah.
진짜 저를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. 어. 진짜 와! 야, 농담.
아, 진짜 죽고 싶다.
그래 제가 어? 진짜요? 야, 농담을 안 했는데.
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네가 네가 더 싫어해.
알았어.
삼 초요?
시작. 시작.
숨겨왔던 나의 수줍은 마음 모두 내게 줄게.
창빈이 형 뽀뽀를 했어서.
어?
우와! 이게 진짜 저렇게 적었어?
와.
뽀뽀를 했어.
말하려다가 말았는데.
나 뭐래? 나 너.
사랑에 빠졌지. 오, 다 잡히네.
대박.
약속, 약속. 저랑 창빈이 형, 저랑 창빈이 형 헬멧 샀어요.
커플 헬멧입니다.
커플 헬멧.
결국엔 자전거를 사지 않고 무슨 바이크가 있어요.
이게 이제 맞아요.
공용으로 쓸 수 있는. 네,
그래서 바이크 헬멧 커플링으로 했어요. 괜찮죠? 오.